한참 뒤 모두 잠들어 있는 새벽, 살짝 열려있던 문틈 사이로 여동생이 잠들어 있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침대 위에 올라간 수홍은 밧줄로 여동생의 목을 휘감고 힘차게 잡아당겼습니다. 잠시 후 발버둥치던 여동생은 숨을 쉬지 않았고 아버지가 했던 것처럼 그녀를 자루에 담아 밧줄로 묶었습니다. 그리고 암흑으로 아무것도 볼 수 없는 마당 한가운데로 시신이 담긴 자루를 힘겹게 끌고 갔습니다. 마당 한쪽 구석을 깊숙이 파놓은 채소 보관 창고 뚜껑을 열었습니다. 야채 창고 바닥에 시신 자루가 떨어지는 소리가 울려 퍼졌고 한쪽 귀를 창고에 대고 있던 수홍은 그제서야 안심했습니다. 십일월에 거친 그녀의 입김은 달빛을 가리는 구름처럼 천천히 흘러갔습니다. 수홍은 혹시라도 누가 깨어날까 걱정이 되어 서둘러 야채 창고 문을 닫았습니다. 수홍의 아버지는 야채 창고는 시체가 썩지 않아 냄새가 나지 않을 것이라며 그 당시 딸이 살해한 사위를 그곳에 버린 것이었습니다. 얼마 후 어머니는 막내딸이 보이지 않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집 나간 사위도 연락이 끊어진 지 오래였고 딸도 연락이 안 된다며 경찰에 신고해야 하는 것이 아니냐고 수홍에게 물었습니다.
아, 아, 일자리 찾아서 제남으로 떠난대. 어제 나한테 말하고 떠났어. 돌아올 때까지 연락하지 말라고 했어.
며칠 후 어머니는 얼마 전 잔뜩 사다 놓은 야채를 사용할 만큼 하고 야채 창고에 집어넣으려 마당으로 걸어갔습니다. 방을 나와 주방으로 걸어가던 수홍은 화들짝 놀라며 마당으로 달려나왔습니다.
엄마, 엄마! 잠깐! 어, 어, 놀래라.
어머니는 야채 창고 뚜껑 손잡이를 잡고 열려는 순간
아이고, 야, 이게 무슨 냄새냐? 아, 야, 야, 저 참, 이거 뭐 썩는 냄새 아니냐?
수홍은 순간 당황하며 어머니가 잡았던 손잡이를 뿌리쳤습니다.
엄마, 나중에 내가 넣을게. 그만 우리 돌아가자.
만약 어머니가 야채창고 문을 열어 두 구의 시체가 있는 것을 보았다면 모든 것이 끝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날 이후 수홍은 집 마당에 온갖 쓰레기를 던져놓기 시작했습니다. 먹다 남은 야채며 마을에서 주운 온갖 쓰레기를 마당 한가운데 수북이 쌓아 올렸습니다. 그렇게 한 달가량 쌓인 쓰레기는 인근 주민에게 악취를 풍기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거 밤이면 밤마다 악취로 잠을 잘 수가 없네. 야, 쓰레기 좀 치우고 살아라. 냄새나서 도저히 살 수가 없다.
시간이 지날수록 야채 창고에서 썩어가는 시신의 냄새는 마당 위 쓰레기 악취에 묻혀 전혀 알아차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악취가 고통스럽기는 했지만 점차 그런 환경에 익숙해져 갔습니다. 모든 것이 해결되고 조용해질 무렵 수홍의 집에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어린 조카가 병에 걸려 치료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병원에서는 한시가 급하게 수술 날짜를 잡아 수술하지 않으면 위험할 수 있다며 가족에게 통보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대출금 상환에 시골 마을이라 손님도 없는 병원은 돈벌이 역할을 하지 못해 앞이 막막할 지경이었습니다.
이, 선생님, 일단 수술해 주세요. 돈은 제가 어떻게든 마련해 볼게요.
본인 병원 진료실에 앉아 아무리 생각해도 더 이상 돈을 빌릴 곳이 없었던 수홍은 참담했습니다. 그때
다음 환자 들어가도 될까요? 어, 어, 어 그래.
올해 육십오 세인 환자 라오류는 별다른 증상도 없으면서 수시로 병원을 방문하는 노총각이었습니다. 라오류가 병원을 자주 찾는 이유는 여의사 수홍이 과부로 살고 있다는 소식을 들으면서였습니다.
음, 별다른 증상이 없으신데 병원에 자주 오시네요. 그냥 건강검진하러 오신 건가요?
아닙니다. 그냥 기력이 없고 사는 약이 없었어요. 여기 병원에 한 번씩 들려서 의사 선생님 보고 가면 기분이 좋아져서 일부러 한 번씩 들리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 농담도 잘하시네요. 라우류는 요리사로 일하고 있었는데 육십오 세가 될 때까지 장가를 못 가다 보니 제법 모아둔 돈도 많았습니다. 그녀가 돈이 필요하다는 소문을 듣게 된 라우류는 그녀를 찾아갔습니다. 오늘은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나요?
아, 오늘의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듣자 하니 급하게 돈이 필요하시다고 해서 <laughs> 제가 도움이 될까 해서요.
수홍은 라우류의 호의로 돈 이백만 원을 빌려 조카의 수술비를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월 이자를 일 퍼센트로 적용해 육 개월 후부터 원금을 상환하는 조건으로 차용증을 작성했습니다. 수홍은 라오류에게 감사하다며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고 살겠다고 했습니다. 수홍은 너무 평온한 삶을 살게 되어 너무 행복했습니다. 일자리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고 가정도 평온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선생님, 혹시 잊으셨나 해서 전화 한번 드렸어요.
네? 누구신데요? 그리고 뭘 잊어요?
아, 이렇게 나오시면 제가 섭섭한데요. 날짜를 잊으신 건가요? 갚지 않으려고 <laughs> 모른 척 하시는 건가요?
아, 그때 돈... 수홍은 그제서야 라우류에게서 빌렸던 돈을 떠올리며 달력을 바라보았습니다. 수홍은 사정하며 아직 원금을 마련하지 못했으니 기일을 조금만 더 달라고 했습니다. 제가 아직 준비가 안 됐거든요. 시간을 좀 조금만 더 주시면 최대한 빨리 마련해 볼게요. 그러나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수홍은 원금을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라오류는 수홍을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이자 낼 돈도 없으시면 다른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지요.
네? 무, 무, 무슨 방법이요?
아이, 여자가 눈치가 없는 거야. 알고도 그러는 거야. 나는 총각이고 당신은 과부인데 서로 뭔가 통하는 게 있지 않을까?
아이, 그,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수홍은 라오류의 협박을 이기지 못하고 그의 요구를 들어주고야 말았습니다. 인근 모텔에 들어가 관계를 했습니다. 죽고 싶은 심정이었지만 돈 없는 서러움은 어느 곳에서도 하소연할 수가 없었습니다. 한번 시작한 라오류의 요구는 끝을 모르고 계속되었는데,
에, 오늘 저녁에 우리 집으로 와. 이번 달 이자 이걸로 까는 거야. 알았어?
이제 노골적으로 요구하는 라오류를 더 이상 보고 있을 수 없었던 그녀는 라오류를 살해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어, 어서 와. <laughs> 여기 앉아.
수홍은 최대한 다정하게 라오류에게 다가갔습니다.
어, 자기 요즘 기력이 너무 약해진 것 같아. 이러다 고추에 펌프 차겠어. 아, 그러지 말고 내가 아주 성능 좋은 정력제를 가져왔으니까 이거 한번 먹어봐. 아, 바로 그냥 쓴대.
에, 뭐야? <laughs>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관계할 때마다 수치스럽다느니 죽어버리고 싶다고 뭐 그런 소리를 하더니 드디어 나를 알게 된 거야? <laughs> 에? 그런 거야?
어, 그래. 그러니까 어서 이거 물하고 한 잔 쭉 들이켜봐.
라오류는 수홍이 건네준 수면제 두 알을 먹고 소파에 걸터 앉았습니다.
자기야, 여기, 어, 여기에 최대한 편하게 앉아있어.
라오류가 소파에 걸터 앉자 수홍은 가방을 가지고 화장실로 들어가려 했습니다. 라오류는 졸린 목소리로
아, 자기야, 음, 어디가?
어, 잠시 후면 알게 될 거야. 야채 창고에 들어갈 거거든.
음,
수홍은 현관문을 잠그고 준비해둔 밧줄을 꺼내 잠들어 있는 라오류의 목을 힘껏 조여 죽여버렸습니다. 공사장에서 주방장으로 일하고 있던 라오류가 출근을 하지 않자 공사장은 난장판이 되었습니다. 배고픈 인부들이 밥을 달라며 소리치는 것이었습니다. 현장 소장은 라오류의 동생 연락처를 알아내 동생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야, 너 일 이따위로 할 거야? 전에 있던 주방장 놈도 무단 출근을 해서 잘랐는데 이놈도 그러네. 당장 출근하지 않으면 나오지 말라고 해.
동생 라리오는 형을 찾아 형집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형집에 들어선 라리오는 너무 조용한 집 분위기에 큰 소리로 불러봤습니다.
해! 해!
라리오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싸늘한 집 분위기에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라리오는 형이 얼마 전부터 수홍과 관계를 하고 지낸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 그날도 형이 수홍을 만나기로 했다며 동생에게 자랑했던 날이었습니다. 형은 가끔 본인 대신 동생을 보내 수홍과 재미를 보라며 보냈기 때문에 라리오는 그녀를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라리오는 수홍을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늦은 저녁 술을 마시다 문득 떠오른 그녀와 형과의 관계를 생각해보던 라리오는 그녀에게 물어볼 곳이 있다며 벌떡 일어섰습니다. 잔뜩 취한 라리오는 비틀거리며 수홍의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당신 우리 형 만났지? 우리 형이 당신을 만난 뒤로 실종됐어. 전화도 안 받는단 말이야.
수홍은 아무래도 라리오가 눈치챈 것이 아닌가 걱정이 되어 불안했습니다.
자기, 그러지 말고 술에 취한 것 같은데 시원한 물 한 잔 마시고 정신 좀 차려보자.
수홍은 갈아두었던 수면제 가루를 시원한 냉수 속에 부었습니다.
자, 이거 시원하게 한 잔 마셔. 어, 그리고 무슨 말인지 한번 들어보자.
수면제를 마신 라리오는 그녀의 방에서 축 늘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그러니까 아,
아, 그래. 알아. 너도 형 따라서 야채 창고에 들어가야지.
응?
수홍은 형을 살해했던 방법과 같은 방법으로 라리오를 살해했습니다. 며칠 후 라리오의 집에서는 며칠째 돌아오지 않은 두 아들이 걱정되어 경찰에 신고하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실종 사건을 조사하던 중 라오리와 수홍의 금전 관계를 알게 되었고 그녀를 협박해 관계를 요구했다는 정보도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수홍의 집을 방문해 그녀와 대화를 나누던 중 석연치 않은 대답을 하며 시선을 회피하려는 것을 이상하게 여겨 그녀의 집을 수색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집은 온통 썩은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었고 심지어 마당 한가운데 썩어가는 쓰레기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coughs> 아유, 어휴, 썩은 냄새가 나서 도저히 수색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 아, 그만 철수하시죠. 이러다 우리 뭐 피부병 걸리겠습니다.
그때 집안을 두리번거리던 반장의 눈에 들어온 것이 있었습니다.
어? 저, 저기 저건 뭔가요?
아, 저건 야채 창고예요. 여름에 신선하게 야채를 보관하는 곳이죠. 뭐 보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요즘 통 관리를 안 해서 뭐 썩은 게 좀 많아요.
아, 그래요?
반장은 야채 창고 뚜껑 손잡이를 잡고 문을 열어봤습니다. 뚜껑이 열리는 순간
<coughs> 어휴, 이거, 이거 무슨 냄새야?
아, 이거 시체 썩은 냄새인데요.
경찰은 과학수사대를 불러 야채 창고에 들어가 있던 시신 내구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신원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신원이 확실한 두 명은 유씨 형제였고 두 명의 시신은 부패가 워낙 심해 신원을 파악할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시신의 머리카락을 유전자 검사한 결과 실종신고도 접수되지 않은 수홍의 여동생과 남편이라는 사실을 알고 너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월 십일 중국 흑룡강성 법원은 수홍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킬리였습니다.